오늘 말씀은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상황에 대해서, 그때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이때는 어때였냐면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던 때라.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에 그때의 상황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지 않는 상황, 어두워진 상황, 영적으로 어두워져 있던 그러한 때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또 2절에 보니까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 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 이때는 어때냐면 하나님의 사사였던, 사실은 엘리는 나중에 보면 하나님의 사사라고 기록되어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사였던 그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보이지 않고 영적으로 점점 침체하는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엘리에 대한 묘사에 대해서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먼저 살펴보기 원합니다. 성경에서는 엘리에 대해서 사무엘상 2장 22절에는 엘리가 매우 늙었더라 라고 되어 있고, 오늘 본문 3장 2절에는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이지 못하는 그때다 라고 말하고 있고, 또 3장 2절에서는 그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였더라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단순히 그가 나이가 많아서 늙었다, 단순히 그가 눈이 보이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엘리의 영적 상태가 어떠하였는가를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영적 상태는 어떠합니까? 혹시라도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라도 내 마음 가운데 예전에 가졌던 뜨거운 마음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예민했던 그때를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은가. 영적으로 나이 많아져서 영적으로 늙어져서 마음 가운데 깨어있지 못하고 나태한 마음과 아무것도 못하고 답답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진 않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영적으로 날마다 점점 더 여호와의 주시는 새 힘으로 날마다 독수리치며 올라감 같은 그러한 새 힘을 얻는 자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명기 34장 7절에서는 모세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 죽을 때 나이 120세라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의 나이는 120세였는데 그의 기력이 쇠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영적으로나 그의 그 마음적으로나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마음들이 전혀 쇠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갈렙은 어떠하였습니까? 갈렙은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히려 강건하니 나의 힘이 그때나 이제나 일반이라 라고 갈렙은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이가 많으나 젊으나 하나님 앞에 강건함으로 서 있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으로 늙은 자가 되어서 점점 하나님 옛날에 만났던 그 하나님이 점점 흐려지고 하나님의 은혜도 점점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도 잃어가는 그러한 자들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어떠했습니까? 영적으로 이 어두운 시기에 하나님의 사사로 불림받았던 이 엘리 제사장도 점점 어두워가던 시기에 사무엘에 대한 묘사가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사무엘은 여호와를 섬기던 사람이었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비록 그가 아이였지만 사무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복된 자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아이 사무엘이 하나님을 섬겼다는 말은 그가 무엇으로 섬겼다는 것이겠습니까? 그가 말씀으로 섬겼겠습니까? 아니면 제사하는 일로 하나님을 섬겼겠습니까? 아닙니다. 그가 섬길 수 있었던 것은 <coughs> 아마도 허드렛 일, 성전 안에서 엘리가 시키는 성전 등불이 꺼지지 않았나 바라보고 청소하고 정리하고 잔심부름하고 온갖 허드렛 일, 아마 허드렛 일을 담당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섬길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여호와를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난다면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섬기기 원합니다. 하다못해 삐뚤어진 책상을 정리하고 성전에 떨어진 종이 조각을 줍고 아무런 어떻게 보면 가치 없는 일 같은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바라보시고 너가 정말 나를 섬기기 원하는구나. 아니, 너가 나를 섬기는 자라 말씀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여호와를 섬기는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면 좋겠습니까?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내가 하나님 깨어서 하나님이 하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제가 한번 대학 때는 제가 성가대 지휘를 교회에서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휘자로 섬겼었는데 성가대 지휘하는데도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마음에. 그래서 어느 날은 제가 마음 가운데 그냥 여러 가지 힘든 마음도 있고 해서 기도원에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원에 혼자 올라가서 기도원에 있는데 그때 평일이었기 때문에 사람도 없었습니다. 근데 어떤 청년이 집사님이 이제 오셨더라고요. 그 청년 집사님하고 어떻게 얘기를 나누게 됐습니다. 근데 이 집사님이 간증을 하는데 자기는 교회에서 벌써 한 5년 이상을 가운 정리하는 일만 하고 있답니다. 자기가 스스로 자청해서 한답니다. 보통 성가대라면 사람들이 성가대 찬양을 하고 가운을 아무데나 벗어놓고 갑니다. 이것을 정리하고 이것을 걸어놓는 일이 보통 짜증나는 일이 아닙니다. 근데 이분이 간증을 하기를 자기는 그것이 너무 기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했던 거룩한 옷들을 하나하나 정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기뻐하시는 그 마음이 자기 마음 가운데 날마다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은 그걸 제일 싫어하는데 자기는 그걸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게 한다고. 그 얘기를 듣자마자 제 마음이 완전히 깨져버렸습니다. 아, 나는 성가대 지휘를 하면서 성가대를 이끌면서도 조그만 일에 이렇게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내 마음이 이렇구나. 어떤 사람은 정말 허드렛 일 같은 걸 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사랑을 발견하고 기쁨을 발견하는데 나의 모습을 하나님이 정확하게 바라보게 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뻐하는 일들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또 이 사무엘은 어떤 자였습니까? 여호와의 전에 누워있는 자였습니다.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사무엘은 여호와의 전을 사모하는 자였습니다. 아마 이 사무엘이 누웠던 장소는 지성소가 아니라 성소였을 것입니다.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여호와의 등불이 있는 이 성소에서 잠을 잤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무엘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전이 즐겁고 하나님의 전에 나가면 마음이 편해지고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 있으면 뭔가 따뜻한 마음이 들고, 그래서 이 어린 사무엘은 여호와의 전에 나가 눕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전을 사모하는 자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그 중학교 1학년 때였습니다. 교회에서 부흥회가 있었습니다. 일일 부흥회였는데 그날 가서 부모님 따라가서 그 부흥회를 듣다가 어린 나이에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제 친구도 마침 와 있더라고요. 김기현이라고. 제 친구에게 야, 우리가 이거 은혜 받았는데 이거 그냥 날릴 수 없으니까 오늘 교회에서 우리 같이 기도하고 있자. <laughs> 제가 그랬습니다. 그리고서 부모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제가 교회에서 자고 가겠다고. 저희 부모님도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그래라. 그러고 그냥 가셨어요, 집에.
본당에 앉아가지고 추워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기도는 하나도 못하고 정말 추워서 발발 떨다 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 마음을 기뻐하셨습니다. 기도를 하지 못하고 추워서 발발 떨기만 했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에 나와서 잠만 자도 하나님은 때로는 은혜를 주십니다. 정말입니다. 제가 아는 어느 목사님은 신학을 하고 나서 도저히 이분이 그 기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서 결심을 했습니다. 내가 40일 동안 성전에서 잠을 자리라. 근데 이분이 진짜 40일 잠을 자고 성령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 하나님의 전에 더 나아가고 온 자, 하나님과 좀 더 가까이 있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자, 하나님은 이걸 기뻐하십니다. 이러한 자들을 만나주시고 찾으시고 기름 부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으로 <coughs> 소망과 기쁨을 삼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oughs> 또 사무엘은 어떤 자였습니까? 섬기는 자였습니다. 엘리가 부를 때 사무엘이 내가 여기 있다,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갑니다. 어린 사무엘이 섬기는 것을 주저하지 않고 항상 섬기는 자로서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섬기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우리는 자꾸 우리 생각에 뭔가 나서서 뭔가 큰 일을 해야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다라는 마음이 우리 머릿속으로는 그렇지 않다라고 알고 있지만 우리의 체질이 그것을 원합니다. 우리의 체질이 그것을 따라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꾸 깨달아야 하는 것은 섬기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사무엘은 섬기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섬기는 자리로 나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나타나 주시고 만나 주시고 은혜를 주셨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린 사무엘이 참 힘들었겠다. 하나님을 섬기고 엘리를 섬기고 성전에서 잠을 자면서 그 어린 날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동시에 다른 생각이 들었던 것은 이것이 바로 제사장들이 해야 될 일이었구나. 홉니와 비느하스가 담당해야 될 일이었구나. 아버지를 섬기고 성전을 섬기고 또 성전에서 잠을 자고, 그런데 이 가장 귀하고 중요한 일을 그 제사장들은 다 버렸습니다. 그런데 아이 사무엘이 이 일을 감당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역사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자, 하나님의 일을 기뻐하며 행하는 자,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감당하는 자, 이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임하셨습니다.
근데 사무엘이 이 세 가지를 갖고 있었지만 한 가지 깨닫지 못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을 하나님이 부르셨지만 사무엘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엘리에게 갔을 때 엘리가 사무엘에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엘리는 사사였기 때문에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비록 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지 않으셨지만 그 방법을 사무엘에게 알려줍니다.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것이 회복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 귀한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일 귀한 일입니다. 사람들을 섬기고 봉사하는 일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귀한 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일입니다. 주여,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라 말씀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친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관계입니다. 관계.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 원치 않으십니다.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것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이러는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떠한가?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는 마음이 있는가? 순종하려는 마음이 있는가? 또 내가 하나님과 정말 친밀한 관계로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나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온전한 관계에서 온전한 섬김이 일어나고 온전한 기쁨이 일어나고 온전한 헌신이 일어나고 온전한 사모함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말씀 묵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큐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의 가장 큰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셨는데 이것 가운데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엎드리고 하나님께 귀를 여는 일입니다. 우리 가운데 이것이 온전히 회복되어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아가는 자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두 가지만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엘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니, 사무엘을 통해서 엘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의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여러분, 정말 우리를 망가뜨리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가 아는 죄악을 그냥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는 죄악들이 있으면 당장에 우리가 회개해야 합니다. 지금 회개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회개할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고 내 행위를 바로잡는 일, 내 악을 빨리 고치는 일은 가장 빨리 지금 당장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